로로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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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로로 로로네 로네.
이왕에 이겼다.
왜?
아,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?
당연히 좋지.
왜? 아, 좀 진정해.
난 여행이 정말 좋아. 여행, 여행, 여행.
우리 어디 가? 어디 가는지 알고 좋아하는 거야?
응.
어디?
sydney.
하, sydney 가면 뭐 있는데?
말. 아니, 아니, 말이 아니라. 아, 캥거루.
또 뭐 있지?
코알라.
맞아. 아, 아빠 혼자 갈라 그랬는데.
지금 뭐라고 했어?
아빠 혼자 갈라 그래.
아니야.
로운아, sydney 오페라하우스 앞에서 아이브 거 뮤직비디오 찍을 거야?
응. 사람 없으면.
오, 거기서 춤출 거야?
응.
무슨 노래 출 거야 이번에?
I am.
I am?
응.
그거 옛날 거잖아.
그런가?
요즘에 나온 거 뭐지?
Baddie?
Baddie? Baddie 추는 거야?
아니, 사람 없으면.
알았어. 아유, 신나?
어.
어디 가나요?
sydney.
스드니?
아니, sydney.
준비됐습니까?
네.
가보겠습니다. 아, 올해 마지막 공항인 것 같다. 내년에는 또 어디 가려고?
나
로운아, 내년에도 여행 또 많이 갈 거야?
응.
아니, 이거 대머리 할아버지가 보잉 선글라스 하나 사달라 그래서 샀어. 아, 1년 만에 보는 마티나 라운지 오뎅이다. 이거 로운이가 진짜 좋아하는데. 로운아, 네가 좋아하는 오뎅. 야, 작년에 우리 베트남 갈 때 오뎅 먹고 갔는데 또 나왔네. 많이 먹어. sydney 가면 이런 거 없어 이제. 여기 비빔밥 맛집이야. 여기 라운지 진짜 짱이야 이거. 특이하게 생겼지? 엄청 아삭아삭한 약간 무 같은 맛이 나. 맛있어? 맛이 없어? 오뎅은 맛있어? 로운아, 오뎅 몇 개 먹은 거야? 이거 다 먹었단 말이야?
어?
예.
우리 호주 가면 또 느끼한 거 먹으니까 오징어 짬뽕. 너 이거 짜파게티 범벅 이거 먹어본 적 있어? 이거 엄청 맛있어. 아빠가 어렸을 때 진짜 좋아했던 거야. 아빠 둘 다 좋아하는 거.
많이 먹고 싶어. 많이 먹고 싶어.
뜨거워. 짜장면보다 더 맛있는 거야 그게. 저기요. 라운지를 제대로 즐기시네요. 비행기 타서 또 밥 어떻게 먹어요 그래? 오늘 대한항공 겨울 신메뉴야. 비빔국수야. 먹을 수 있겠어?
응.
뭐야 그게 뭔데?
가자고.
나가자고? <laughs> 야, 너만 다 먹으면 나가는 거야?
응.
<laughs> 다시 해봐 방금. 나가자고 다시 해봐.
응.
<laughs>
어떻게 되는데?
그런 거 어디서 배운 거야?
응? 지은이가 알려준 거. 있잖아. 근데 저기 재미없어.
재미없잖아. 야, 네가 애기냐?
아니, 나는 기차 있는데 가고 싶어.
저 끝까지 가면 기차야. 기차 아니면은 열기구.
열기구.
다 알지 이제.
둘 다 괜찮아.
너 공항에서 그러면 잡혀가.
할아버지 이게 그렇게 갖고 싶었어?
와, 멋있다.
그만.
야, 합의 건데 네가 쓰면 어떡해.
아니.
아니 이것만 이렇게.
아, 이거만 들어오나?
이렇게. 야, 손으로 만지면 안 돼, 렌즈. 와, 써봐. <laughs>
<laughs> 내가 잘 챙겨서 가져갈게.
아.
<laughs>
<laughs> 자, 오늘 시드니까지 약 한 10시간 정도 걸립니다. 밥 2번 먹고요.
세 번 먹어야지. <laughs>
오늘도 설마 안 잘 거예요?
잘 거야.
자자 오늘.
아니요.
아,
<laughs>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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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이제 로나 이번에 갔다 오면 올해는 끝이야. 올해는 여행 끝이야 이제. 왜냐면 이제 12월이잖아.
싫어.
내년에 또 가야지. 내년에 어디 가고 싶어?
나?
응. <laughs> 멋있다. 로나 새로 배운 거 해봐. 베디. 화사.
걔 전소미. Super Shy.
근데 1년 365일 항상 눈이 오는데.
그건 누구 노래야?
엔믹스.
엔믹스도 해, 이제? 그 남자애들 아니야?
아니야. 여자 여자.
엔믹스 여자야?
응.
해봐.
나 혼자 갔잖아, 아빠.
로운아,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밤비행이다.
밤비행 우리가 좋아해?
난 좋아하는데 너 좋아한다고 했잖아. <laughs> 좋아서 흔드는 거 아니야 지금? 아이고. 이게 신메뉴 비빔국수야, 로운아. 여기 소스가 나왔습니다. 이제 고생했네, 10시간. 아, 무사히 나와서 이제 심사를 받고 나가보겠습니다. 시드니 도착했습니다. 역시 오늘도 줄이 많이 서 있네.
이번에는 다른 사람이 이름 안 들고 있어?
이 호주 돈, 이 나라 돈이야, 로운아.
돈이네. 우와.
되게 특이하지? 미끌미끌하지? 종이 같지가 않지?
이건 종이 같은데 이건 종이가 아니야, 여기랑.
여기? 어. 이 돈은 안 찢어진다, 로운아?
응?
안 찢어져. 손으로 찢으려고 해도 안 찢어져.
그래?
가위로 자르면?
그럼 잘리지. <laughs> 시드니는 지금 완전 여름이어가지고 도착하자마자 여름 옷으로 드디어 모든 수속을 마치고 이제 출구로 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시드니 제가 한 얼마 만이지? 한 20년 만인가? 20년. 한 10, 17년 만에 와보는 것 같아요. 유후! 자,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. 원래 train을 타고 호텔로 가려다가 지금 우버를 검색해 보니까 우버도 뭐 생각보다 비싸지 않은 것 같아서 지금 우버 타는 데를 찾아가서 우버를 불러볼게요. 이 공항은 우버 이거 픽업하는 데가 다 따로 있더라고요. 찾아가 보겠습니다. 아, 저기 있네요. 저기 Ride and Share and Pick Up 이라고 써 있는 데서 부르면 됩니다. 저 표지판을 보고 찾아가 보겠습니다. 자, 시드니 공항이고요. 더워요, 더워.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 이렇게 있고, 완전 한여름 그 호주 엄청 뜨거운 그런 날씨는 아니고 지금 한 24, 5도 정도 되는 그냥 보통의 여름 날씨입니다. 저기 또 ride share 보이죠? 저쪽을 계속 따라가 볼게요. 자, 여기 지금 우버 타는 곳에 왔는데 <laughs> 제가 분명히 아까 비행기에서 찍어봤을 때는 저희 가는 호텔까지 한 25불 나왔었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 우버 타는 데 도착해서 찍으니까 갑자기 거의 두 배로 올랐어요. 두 배도 아니지, 두 배보다 더 올랐습니다. 60불이 나와가지고 지금 60불로 가는 게 맞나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갑자기 여기 비행기 landing이 몰리면서 아마도 갑자기 가격이 순간적으로 뛴 것 같은데 좀 기다렸다가 가격이 내려가면 탈지 아니면 그냥 탈지 아니면 지하철 원래 타려고 했던 train으로 갈지 지금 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 아, 그냥 우버를 타고 가기로 했고요. 40불 정도, 호주 달러 40불인데 정확히 한국 돈으로 아직 계산이 안 됩니다. 한 3만 얼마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train을 다시 검색해 보니까 두 명일 때 뭐 비슷하게 나옵니다. 저희 가는 곳까지. 그래서 그냥 우버가 훨씬 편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한 1분, 2분 내로 오는 것 같아요. 이제 우버를 타고 호텔로 가겠습니다.
아, 저 호텔 도착했습니다. 아, 좋다. 좋아요, 좋아. 공기도 너무 좋고 하늘도 맑고. <laughs> 지금 저희가 아침, 한국 시간 아침 한 7시 도착을 했는데, 원래 도착해서 오늘 하루 종일 full day로 이제 투어를 시작하고 놀려고 했는데, 그리고 밤새 잘 자면서 왔거든요. 저는 못 잤지만 로운이 잘 잤는데, 아, 근데 막상 여기 지금 호텔 오니까 들어가자마자 자고 싶어요. 일단 가서 한숨 자고 한 점심 때쯤 또 저희 투어 스타일대로 게으른 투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로운이가 우버에서 기사님이 좀 가다서다 가다서다 해서 멀미를 좀 해서 토했습니다. 지금 옷에다가 다 토했어.
팬티도.
저기요, 여행 시작부터 <laughs> 멀미해서 오바이트를 하신 분, 우리 여행 어떻게 되는 거예요? <laughs> 또 라스베가스 때처럼 방에만 누워있을 거예요? <laughs> 계속 누워만 있다가 집에 가는 거예요 또 우리? 로운이 갑자기 토하고 오니까 호텔 직원이 선물로 줬어요.
신기하다.
이거 야광봉이네.
우와, 최고다.
와, 다 야광봉 엄청 많이 줬다. 아이고, 울면서 토하니까 이거 주네요.
이건 뭐야?
이건 신발에다 끼는 거야, 여기. 신발끈 사이에다. 다 야광봉이야. 와, 너무 좋은데? 거기 1층에 로운아, <laughs> 1층 거기 라운지에 소파에다 다 토 묻혔는데도, 근데 어쨌든 되게 친절하게 다 닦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.
아니야, 토 아니야. 물이었어, 물. 물만 토했어. 다 닦고 왔어, 내가.
너무 좋다, 호텔 직원들. 친절하고 선물도 주고. <laughs> 저희가 여기 시간으로 아침 9시 도착해서 원래 오늘부터 투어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바로 그냥 잤는데 잤어요. 로운이도 멀미해서 토하고 저나 지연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한 두세 시간만 자고 나가자 했는데 지금 5시간 잤습니다. 지금 그래서 오후 한 2시 정도 된 것 같아요. 지금 빨리 이제 준비를 해서 지금 나가겠습니다. 날씨도 너무 좋고 빨리 나가볼게요. 로운아, 컨디션 좀 좋아?
응? 응.
손 차가워, 손 왜 이렇게 차가워?
이제 안 아파? 아, 그래도 잠을 다 푹 자고 나오니까 좋다.
나 코골이가 진짜.
나 코 엄청 골았어?
엄청 나 지하철역에서.
<laughs> <laughs>
왜 이렇게 크냐? 일은 내가 했는데 왜 이렇게
아, 이 호텔 리뷰를 제대로 못했네. 여기는 좀 오래된 호텔이 맞는 것 같아요. 방 카페트가 거의 썩어 있습니다. 그래도 위치는 좋아요. 여기가 시내 한복판이어가지고 어디로 가도 다. 그리고 근처에 차이나타운도 있어가지고 여기 맛집도 많다고 하니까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오나 제발 아프지 마. 아프면 다 아무것도 못해. 라스베가스 때처럼 방에만 있어야 돼. 오, 지금 아침보다 확실히 날씨가 더워졌어요. 지금 후끈합니다. 나오니까. 원래 방에 처음 들어오면 호텔에 간단하게 여장을 풀고 이 주변을 이렇게 산책하면서 이제 이 도시의 느낌을 이제 공기와 이런 걸 다 만끽하는 그 재미가 있는데 오늘은 오자마자 지금 잤기 때문에 <laughs> 좀 시간이 촉박해요. 그래서 우버를 바로 불렀고요. 우버를 불러서 일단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. 오페라 하우스 있는 쪽으로. 걸어갈 수 있는 거리긴 한데 그냥 우버를 타고 가려고요. 느낌이 좀 안 좋아. <laughs> 힘든 여행이 될 것 같다는 그런 필이 팍 오는데.
걱정이 안 돼.
자, 우버를 타고 나가보겠습니다. 호텔이 완전 다운타운 한복판에 있는 호텔이어가지고 이 주변에 한식당도 되게 많고 중식당 막 동남아 식당들 되게 많아요 여기. 와, 진짜 하늘 진짜 맑고 너무 좋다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와, 오, 야, 여기 진짜 좋다. 아, 좀 더운 거 빼고는 약간 멀미했습니다 지금 로운이는. 아, 너무 좋아. 지금 저희가 도착한 곳은 제가 좀 찾아봤어요. 여기 무슨 Element Bar and Grill이라고 그 지점이 몇 개 있는데 여기도 지점이 하나 있고 진짜 맛있는 스테이크를 굉장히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다는 곳이어가지고 한번 찾아왔습니다. 아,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이쁘다. 아, 이 집인 것 같아요. Element Bar and Grill. 아, 맞네요. Element Bar and Grill. 아, 여기 밤에 오면은 진짜 분위기 더 좋겠는데?
로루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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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루루 이왕에 이겼다. 로루네 로네.